1970년대 일본은 극좌파 성향의 연합적군파라는 테러 조직이 있었습니다. 이 조직은 테러리즘을 통해서 일본의 제국주의에 반대한다는 정치적 목표를 내걸고 무차별적인 공격과 테러를 일삼았던 단체입니다. 이러한 단체에 몸담고 있던 사카구치 히로시를 비롯한 연합적군 멤버 5명이 기타사쿠군 카루이자와 정에 위치한 아사마 산장에서 산장 관리인의 아내를 인질로 잡고 10일 동안 틀어박혀 경찰과 대치한 인질 사건입니다. 당시 인질은 무려 219시간 동안이나 감금되어 있었습니다. 경찰의 포위망 속에서 벌어진 인질 사건으로서는 일본 최장시간으로 기록되어진 사건입니다. 사건의 발달은 총기 탈취 사건 등을 일으키고 당시 도주 중이었던 연합적군 5명은 군마현의 산악지대에 거점을 마련하고 도피행각을 일삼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외부의 지원이 끊기게 되면서 조직 유지가 힘들어짐과 동시에 경찰의 수색 또한 진행되면서 1971년 연말부턴 내부 분열 조짐까지 보이기 시작합니다. 그러던 와중 뉴스로 경찰의 수색으로 거점의 일부가 발각되었다는 소식을 접하게 되었고 위기감을 느껴 도피처를 나가노현으로 옮기게 됩니다. 이동 도중 산에서 조난을 당하게 되었는데 거기서 발견된 곳이 지도에도 나오지 않는 별장지 아사마 산장이었습니다. 처음엔 아사마 산장 인근의 사츠키 산장에 잠입을 했었으나 수색 중이던 경찰 소속 부대와 마주치게 되었고 멤버들은 총을 난사하며 경찰의 포위망을 뚫고 아사마 산장으로 도주하게 되었고 그곳의 관리인의 아내를 인질로 잡고 경찰과 대치하게 되죠. 주모자인 사카구치 히로시가 인질을 가지고 경찰에게 요구한 사항은 연합적군 최고 간부인 모리치온의 부부의 석방과 아사마 산장에 있던 멤버들의 도주로를 보장해주는 것이었습니다. 문제는 멤버 중 한 명인 요시노 마사쿠니가 도주에 대한 부분을 반대하는 바람에 그대로 산장에 머물며 아무런 요구 조건도 없이 농성체조로 돌입하게 됩니다. 이러한 반응에 경찰은 산장 주위를 포위하고 산장 전기를 차단하는 등 범인들을 지치게 하여 나오도록 하는 전략을 쓰기 시작하죠. 그러다 경찰은 한 방법을 쓰게 됩니다. 바로 가족들을 이용해 설득을 하기 시작한 것이죠. 대체로 인질극 사태에서 범인의 가족, 특히 부모에게 설득을 맡기는 경우가 많기도 했고, 이를 통해 범인의 자수나 인질들의 해방을 이끌어낸 경우도 제법 되지만 경찰은 역효과에 대한 방책은 생각하지 않았던 것이었죠. 그렇게 범인들의 모친을 현장으로 불러와 그들을 설득하게 됩니다.
당시 모친들의 호소가 얼마나 절절했는지 현장에 있던 기동대원들이 눈물을 흘리기까지 했다고 하죠. 그러나 정작 범인들은 경찰이 부모 자식 간의 정을 이용한다고 생각하여 설득은커녕 오히려 역효과가 터져 그들의 신경만 더 건드린 꼴이 되었고, 범인들은 자신들의 모친에게까지 발포를 하는 상황이 벌어집니다. 이 사례는 일본의 경찰이 사용했던 가족을 통한 설득이 심각한 오판으로 적용된 사건으로 상징처럼 여겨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 문제는 60년대 후반 일본 학생 운동계의 분위기를 보면 알 수 있습니다. 집단주의적이며 보수적인 경향이 강한 일본에서는 가족을 통해 학생 운동을 와해시키려는 시도가 매우 많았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애초에 가족을 통한 설득은 안 먹힌다고 생각하는 것이 정상이며, 오히려 그들은 평상시에도 가족을 통한 압박을 받아왔고 주변에 같이 활동하던 사람들도 가족들의 설득과 강요에 못 이겨 그만두는 일을 계속 겪은 만큼 이런 설득 방법은 오히려 심한 반감을 가질 수밖에 없었던 것이었죠. 주변에 있던 기동대원들의 눈으로 봤을 때는 눈물을 흘릴 정도로 감동적이었을지 몰라도 본인들은 이미 숱하게 겪어왔기에 오히려 거부감을 느끼는 수단이었던 것이죠. 결국 이러한 설득조차 먹히지 않자 최후의 방법으로 산장 벽과 지붕을 부수고 정면 돌파로 진압하자는 주장이 크게 이루어집니다. 당시 웬 정신줄 놓은 민간인 하나가 자기가 인질을 대신하겠다며 무작정 산장 안으로 바구니를 들고 들어갔는데, 범인 중 한 명인 요시노 마쿠니가 빨리 나가지 않으면 쏴버린다며 소리를 지르고 있는데, 그 민간인은 그런 상황 속에 경찰 쪽을 향해 윙크를 하는 어처구니 없는 행동을 하게 됩니다. 그 행동을 본 사카구치 히로시가 경찰인 줄 알고 그대로 총을 발포하게 됩니다. 총에 맞은 그는 즉시 병원으로 이동했지만 결국 사망하게 됩니다. 이 민간인은 사건 당시 경찰 경계선을 뚫고 산장으로 잠입했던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전에 마약 때문에 경찰에 끌려가서 고초를 치른 적도 있다고 합니다. 여튼 이러한 일 때문에 경찰은 욕을 한바가지로 먹었다고 하죠. 결국 진행된 경찰의 강행 돌파에 범인들은 총기로 저항했고, 서로의 총격전으로 인해 경찰 기동대원 일부가 부상을 입거나 순직하였고, 작전에 동원된 대형 크레인 기기가 이상이 생기는 등 작전은 난항을 겪기도 했지만 장시간에 걸친 격전 끝에 범인들은 전원 검거됩니다.
당시 경찰청장은 범인들이 사살되면 순교자처럼 보이게 될 것이니 전원 생포하라는 지시를 내렸다고 하죠. 결과적으로 생포를 하였기 때문에 성공적이었지만 당시 생포하라는 명령을 받고 명령을 수행했을 기동대원들 입장에선 정말 곤혹스러웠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지금처럼 테이저같이 비살상 무기체계가 발달되지 않았던 시절이라 총을 쏴대는 범인들을 무슨 수로 생포하란 것이고, 또한 사격하기 전에는 상부의 보고를 먼저 하라는 말도 안 되는 지침까지 내려졌던 것이었죠. 이러한 경찰의 돌파작전 상황은 전국 각지에 생중계가 됩니다. 사람들에게 충격과 공포를 주었으며 당일 시청률 조사 개시 아래로 최고치를 기록하기도 했죠. 당시 집계된 시청률은 무려 89.7%라는 기록을 세웠고, 같은 날 1시간에 걸쳐 방송된 뉴스 특보는 평균 시청률이 50%대로 일본 최고 기록을 세웠습니다. 범인들은 체포 후 기소되었고, 주범인 사카구치 히로시는 1993년 사형 확정, 요시노 마사쿠니는 무기징역, 가토 형제 중 형인 미치노리는 징역 13년, 동생인 모토이사는 당시 나이가 16살이었기 때문에 중등소년원 송치가 각기 선고되었습니다. 남은 한 명인 반도 쿠니오는 이후 1975년에 일어난 쿠알라룸푸르 사건 때 일본 적군과 일본 정부의 초법적 거래로 외국으로 도주하였습니다. 국제지명 수배 중이나 아직도 잡히지 않았다고 하죠. 이 때문에 재판이 아직 끝나지 않은 것으로 간주되어 사카구치 히로시에 대한 형은 집행되지 않고 있으며 요시노 마사쿠니와 함께 지금도 수감 중인 상태입니다. 가토 형제는 복역 후 전향하고는 자민당에 입당했다고 합니다. 사건 이후 아사마 산장은 수리 후 영업을 재개하게 되었죠. 그 이후 약 10년 동안은 사건 현장을 보러 오는 관광객들로 성황을 이루었지만 시간이 흘러 거의 잊혀진 곳이 되었다고 합니다. 건물은 아직도 거의 원형 그대로 남아있는 것을 보아 운영의 여부는 알 수 없지만 관리는 이루어지고 있는 것으로 밝혀졌죠.